오늘은요, 가수 박성연 씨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목소리부터가 톡톡 튀십니다.
<laughs>
청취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네, 숭아숭아 복숭아 같이 상큼한 여자 박성연입니다.
아, 박성연님, 네, 복숭아처럼 상큼하다는 표현을 하셨어요.
네. 네.
제가 인터넷 포탈 녹색창에 우리 박성연님을 검색을 했죠.
<laughs> 네.
아, 정말 복숭아에 비교를 하셨는데, 5월은 지났지만 저는 5월 장미 같다.
네. <laughs> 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 어머.
예, 예. 근데 그런 얘기 학창 시절에 많이 듣지 않으셨나요? 왜 그 대학생들 대학교에서 축제 때, 5월 축제 때 가장 예쁜 아름다운 분을 메이퀸이라고 하잖아요.
네. 아, 그쵸.
네네네. 본인 아니십니까?
<laughs> 그래서 자꾸 이렇게 학창 시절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사실, 그러니까 항상 저는 얘기를 하는데, 뭐, 저는 사실 어렸을 때는 뭐 조금 이 얼굴과는 조금 다른 얼굴이었기 때문에.
네. 네네네. 네. 네네. <laughs> 아, 과학의 도움을 받으셨다. 아, 굉장히 솔직하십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저는 이 방송을 다 깐 거라서, 네, 과학의 도움을 조금 받았기 때문에, 저는 학창시절 굉장히 소심하고 조용한 친구였고요.
예. 예, 예, 예. 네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제 뭐 노래를 하면서 좀 더 활발해졌지.
네네. 네. 네네.
네, 그래서 굉장히 뭐 그렇다고 정말 뭐가 뭐 얼굴이 너무 많이 바뀌었고 뭐 이거는 아니겠지만, 그래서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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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본인이 좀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before after가 확실히 다르게 좀 다른가 봐요.
아, 뭐 다르겠죠.
<laughs> 예, 예.
네, 뭐. 아, 근데 뭐 저는 뭐 다 이미 얘기한 내용이라서.
예, 네네네. 네. 예, 예. 자, 그럼 어디 어디 했습니까?
<laughs> 아, 그것은 노코멘트.
<laughs> 아, 그곳은.
그것은 노코멘트. 예.
예.
이제 저를 지켜주세요.
예.
조금만 저를 지켜주세요.
아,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면 박성연, 그래서 이제 지금 컴퓨터 포탈에 엄청나게 지금 검색을 하실 거거든요.
네. <laughs> 네.
차차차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아, 그러면서 아, 요 기점에서 어디가 달라지고 어디가 왜 숨은 그림 찾기처럼, 야, 이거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네.
<laughs> 그런 걸로 숨은 그림 찾기 하시지 마시고, 오락실 가셔서 우리 숨은 그림 찾기 하는 걸로 하죠.
<laughs> 예, 예.
<laughs>
아, 복숭아 노래 들으면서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래요. 근데 사실 박성연 하면 낯선 분들이 계시겠지만 탬버린 여신 그러면 혹시 탬버린 여신?
네. 네.
그 친구가 이 친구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요거는 본인이 좀 소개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아무래도 제 이름이 조금 어려워요.
네, 네. 네.
박선영인지 성현인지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디를 가든, 아, 저 미스트롯에서 탬버린 쳤던 박성연입니다라고 하면은 거의 모든 분들이, 아, 기억난다고 이렇게 알아봐 주시는, 네, 그런 탬버린 여신입니다.
예. 네. 예. 예. 예, 예. 네. 네. 네.
<laughs>
혹시 그 휴대폰, 뭐 스피커가 찢어지거나 그러진 않았죠? <laughs> 네네네네네.
네네. 아, 예, 예, 괜찮습니다.
네.
네.
굉장히 지금 이제 그 목소리의 볼륨 크기가 <laughs> 굉장히 성량이 좋으시기 때문에, 예, 이 녀석 스마트폰이 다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것 같아서, 예, 조금만 좀 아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큰가요? 네, 네, 네. 아, 조금만, 네. 아, 네, 아, 네.
네.
아껴서, 네, 네.
예, 아껴서. 그래요. 근데 여러 가지 가수 활동하시기 전에도 다양한 활동들이 있으셨죠?
네, 제가 좀 우여곡절이 많았는데요.
네. 네네네.
이제 아무래도 제가 20살부터 걸그룹 준비를 했어요.
네. 연습생으로.
걸그룹 준비를 하고 연습생으로.
네네.
근데 이제 그게 잘 되지 않고, 그래서 24살 때부터는 애들을 이제 학원에서 보컬 트레이너로 가르쳤죠.
아, 선생님.
네. 선생님으로, 네, 가르쳤고, 그러다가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뭐 뮤지컬 앙상블이라든지, 그리고 또 뭐 미스코리아 뭐 2017년도 차이나 선 이것도 받고, 그리고 네, 제가 여자다 보니까 네, 그냥 한번 나가볼까 하다가 이렇게 어떻게 굴러 굴러 다 정말 감사하게도 상을 주셨어요.
네. 네. 오? 미스코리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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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뭐, 근데 본상에서, 본선을 진출한다는 것도 사실은 지역의 대표 미인들이 출전하게 되는 거고, 그죠?
그쵸, 네, 네.
예, 그리고 또 결선에서 미상을 받으셨다는 거는 어마무시한, 이건 정말로, 예, 그런 아름답고 고운 그런 자태가 아니면, 그리고 이건 외모만 가지고 따지는 게 아니라 그 마음, 인성 이런 것까지 다 보는 거잖아요.
아우, 아, 그쵸, 네. 네, 맞습니다.
교양. 예, 예.
네.
엄청나게 훌륭한 박성연 가수시군요. 예.
아, 네. 아무튼, <laughs> 그렇게 됐고, 그리고 이제 우여곡절, 네.
네. 네네. 아, 참, 여기서 궁금한 게, 비포죠, 그건? 아, 아니, 아니, 예, 예. 자.
비슷해요. 네. <laughs> 비포가 아닙니다.
<laughs> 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제가 서서히 진화라고 할게요.
네.
<laughs> 진화해왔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래요. 그럼요. 사람은 진화를 해야죠.
네. 네, 그럼요. 사람은 진화를 해야죠.
예, 예. 인터뷰 중에 죄송한데요.
네.
TVN은 교통정보를 챙겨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그럼요. 네.
네, TVN 긴급 교통정보 알려드립니다. 중부고속도로 하남 방향 오창 나들목에 승용차 관련 추돌 사고가 있는데요.
네.
오창 졸음쉼터에서 처리 중입니다. 그리고 뒤로 정체가 있다는 안계영 통신원의 긴급 교통제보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중부고속도로 하남 방향 오창 나들목에서 승용차 관련 추돌 사고가 있었습니다. 오창 졸음쉼터에서 처리 중인데요. 뒤로 정체가 이어진다는 안계영 통신원의 교통제보였습니다.
자, 그래요. 인터뷰 계속 이어가 보죠. 그러면 지금 이제 트로트 가수로 활동을 하시는 건데, 트로트의 매력 그러면 박성연 씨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아무래도 남녀노소가 모두가 다 사랑할 수 있는 장르는 전 트로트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더 매력이 있고 또 트로트에는 한이 있잖아요.
네네. 아, 그 어떤 한국인의 정서 같은 것들. 아, 예, 음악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그쵸, 네. 그래서 아무래도 사람들이 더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근데 요즘에 인기도 많지만 트롯에 대한 관심도 많고 그만큼 또 경쟁자도 많이 늘어났어요.
그쵸, 많으시죠.
네. 그러면 자기만의 어떤 무기 같은 것들도 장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박성연 씨의 매력은 뭐예요? 가장 큰 매력.
저는 아무래도 이 한없이 밝음이 아닐까요?
아, 무한밝음, 무한긍정.
네, 무한 긍정, 무한 밝음, 뭐 이런 거 속에서 이제 또 이제 만약에 뭐 가수로서로 가면 아무래도 이제 사실 춤을 이만큼 추면서 노래하는 트로트 가수는 거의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많지 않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희소성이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laughs>
온몸으로 노래하는 가수 박성연으로 기억이 될 거예요.
네.
네네네.
<laughs>
팬카페도 있으시죠?
네, 있을 수 있죠.
네.
네.
예, 자랑하시면?
저희 팬카페 분들이 굉장히 이제 조금 소극적이신 것 같지만, 이제 그래도 막 이제 활동도 많이 해주시고 인터넷이나 아니면 뭐 유튜브 이런 거를 제가 잘 안 하니까 오히려 더 많이 홍보도 엄청나게 많이 해주시고 또 잊지 않고 막 아직도 선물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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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고 정말 사실 이런 팬을 갖게 되는 게 정말 정말 귀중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정말 요즘 너무 행복합니다, 저. <laughs>
가수에게는 그렇죠. 그 팬 여러분들 그리고 팬 카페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정말 고맙고 감사한 분들이에요. 힘이 되는 것 같고.
그렇죠.
예. 근데 오늘 복숭아 말고 영기 씨의 동네 오빠도 지금 선곡을 하셨거든요.
네. 네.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이제 저희 같은 식구예요.
네. 아, 소속가가 같은 거군요.
같은, 네, 회사 같은 식구고, 그리고 이제 뭐 더 나아가서 지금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는 것도 있어서, 이제 또 딱 정오에 딱 이렇게 신나는 노래를 들어야 할 것 같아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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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제가 영기 오빠 노래, 동네 오빠를 골랐습니다.
그랬군요. 아주 상큼 발랄한 오늘 복숭아 같은 박성연 씨 만나서 기분 좋았고요.
네.
끝으로 청취자 여러분들께 끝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만나서 너무나도 행복했고요. 여러분도 앞으로 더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박성연이었습니다.
네. 노래를 통해서 기쁨 주시고 또 본인도 행복한 박성연 씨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노래 듣겠습니다. 복숭아입니다.
겉은 까실까실 속은 물렁물렁 잔뜩 물오른 복숭아. 그게 딱 나예요. 도도해 보여도 한없이 물은 여자예요. 왠지 까칠까칠 섹시한 뒤태가 남자도 물릴 것 같지만 살짝만 찔러도 다 퍼주는 여자. 한입 베어 물면 알아요. 애태우는 내 마음을. 숭아 복숭아 같은 여자, 꿀처럼 달콤한 나란 여자, 핑크빛 순정 익어갈수록 cute 섹시해지는 숭아 숭아 복숭아 숭아 숭아 복숭아. 자기야 빨리 어서 다가와줘요. 나를 사랑해줘요. 먼저 갈까 말까 내게 올까 말까 밀당하지는 말아요. 준비돼 있어요. 참한 여자예요. 1등 신부감이에요. 살짝 알려줘요. 힌트 좀 주세요. 평생을 사랑할래 니마. 올 건지 말 건지 얼른 알려줘요. 한입 베어 물면 알아요. 애태우는 내 마음을. 숭아 숭아 복숭아 같은 여자, 꿀처럼 달콤한 나란 여자, 핑크빛 순정 익어갈수록 cute 섹시해지는 숭아 숭아 복숭아 숭아 숭아 복숭아. 자기야 빨리 어서 다가와줘요. 나를 사랑해줘요. 나를 꼭 안아줘요.